우리가 14장 말씀을 그 전에 설교 때 나누었는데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나눴습니다. 우리가 14절 말씀처럼 이제 우리가 주님의 메신저가 되고 또 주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끊이지 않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 고린도전서 15장 우리 앞전 부분을 이제 보길 원하는데요. 이것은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도 바울의 이제 고백을 통하여서 복음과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어떻게 역사하는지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렇게 꽉 짜보면 <laughs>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엑기스로 나오는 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요, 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하신 그 놀라운 희생과 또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구원을 받았고, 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이 많지만 죄성이 또 크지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먼저 보기 원합니다. 네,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 1절, 2절 말씀을 우리 스크린에서 잠시 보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런 복음에 대한 우리의 그 믿음의 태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세 가지가 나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세 가지는 우리 짧게 보면 1절에 보면 받은 것, 또 선 것, 그리고 2절에 보면 굳게 지키는 것이라는 표현으로 우리의 믿음의 그런 성격들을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믿음의 성격들, 복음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그런 태도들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복음에 대해서 3절부터 8절까지 바울이 선포한 말씀을 한 번 더 보시기 원합니다. 제가 복음을 이제 3절에서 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냄 받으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이게 복음의 내용이죠. 그리고 고백이고 선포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또 온전한 하나님이시요 또 온전한 제2 아담인 사람으로 이 땅에 공생애를 하시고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귀신을 쫓으시고 우리를 위해 사역하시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으셨고 또 사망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우리에게 소망이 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의 내용이죠. 하지만 우리가 뒷부분에 바울이 이 복음의 내용과 이제 동일하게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부활한 모습으로 이제 게바와 그리고 베드로죠. 그리고 500여 형제에게, 야고보에게, 그리고 나에게도 그 부활의 모습으로 나에게 만나 주셨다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이 복음의 고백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지만 나에게 찾아오셔서 바울처럼 그리고 베드로처럼 그 부활의 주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다고 그리고 나를 만나 주셨음이 이 복음의 내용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믿고 있는데요. 이 복음의 믿음의 그런 성격과 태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 1절과 2절에 세 가지로 이제 표현했다고 좀 전에 봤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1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받은 것이요. 두 번째는 그 가운데 선 것이라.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받은 것, 그리고 선 것, 그리고 굳게 지킴이라는 세 가지 이 믿음에 이제 나타나는 그런 성격들을 우리가 한번 깊이 살펴볼 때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 아닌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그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복음을 받았다고 사도 바울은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이제 스스로 알게 된 게 아니라 어떻게 된 것이라고요? 우리가 정말 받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먼저 분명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로마서 10장 13절과 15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첫 번째 나타나는 것은 이제 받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우리의 부모님이나 아니면 우리의 가족이나 먼저 믿게 된, 아니면 우리 이웃이나 친구들이 나에게 예수님을 소개해줬고 교회로 인도해줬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서 주님의 복음을 듣고 또 주님의 그 사랑을 여러 성도님을 통해서 내가 경험함으로 내가 복음을 받게 되었죠. 그러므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 때 복음이 선교사를 통해서 들어왔죠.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복음이 들어온 지 100여 년이 좀 넘었지만 100여 년 만에 5,000년 역사 가운데 가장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의 믿음에 대한 성격은 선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복음을 이제 받았게 되었고 또 1절 후반부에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또 그 가운데서 선 것이라. 우리가 복음 가운데 섰다라는 그런 믿음의 표현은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복음 가운데 섰습니까? 아멘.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주로 설 때가 언제죠? 우리가 주로 서 있을 때는 잘 때 빼고는 다 서 있습니다. 제 말이 맞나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무엇을 제일 먼저 하죠? 네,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기도입니다. <laughs> 아멘. 우리가 뭐 이제 기도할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일어섭니다. 일어서서 우리가 또 우리 어머님들은 음식 준비도 하시고 또 자녀들도 깨우든지 아니면 남편을 깨우든지 또 일어서서 이제 일을 하고 또 모든 것을 감당하다가 그것이 다 마치면 이제 또 자러 눕는 것이죠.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복음으로 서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을 가실 때 단지 이제 주일날만 예수님 다니고 그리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이 또 주님을 생각함 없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함 없이 그냥 내가 세상에 가진 가치관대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산다면 그런 자는 우리가 믿음에 서 있지 못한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섰는 것은 우리가 아침에 자고 일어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행하는 것이죠. 서서 준비하고 서서 일하고 서서 대화하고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로마서 14장 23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읽으면요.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네, 라고 말씀하셨죠.
사도 바울이 놀라운 고백을 이제 로마서 14장 23절에 말하고 있는데, 우리의 모든 행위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모든 그런 것들이 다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지 않고 우리의 불신과 우리의 그런 죄성 가운데 행한다면 그것이 결국 다 죄가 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에 서 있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자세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의 세 번째 성격은 굳게 지키는 것입니다. 왜 굳게 지켜야 될까요? 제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정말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수련회를 마치고 집으로 가니까 여러분도 그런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세상이 정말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laughs> 막 새가 막 지저귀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고 모든 게 정말 아름답게 느껴졌고 나의 삶도 너무나 이제 행복이 시작되고 꽃길만 걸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첫사랑 때가 참 좋죠. 주님과 첫사랑에 빠졌을 때가 참, 참 좋을 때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몇 개월 살아보고 몇 년이 지나고 보면 이 첫사랑을 지키고 첫 믿음으로 사는 것이 많이 어렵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안에 그런 죄를 지으려고 하는 죄성도 있지만 오히려 우리 죄성보다는 사단이 여러 가지 유혹과 또 미혹과 그리고 공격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느끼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죠. 명령하는 것이죠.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냥 티셔츠만 입고 있으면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 전신갑주를 입고 또 마귀를 대적하지 않고 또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우리가 결정적으로는 주님께서 다 승리하셨지만 삶에서 많은 부분에서 마귀의 공격 가운데 이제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고 이제 그럴 때가 분명히 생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마귀의 공격 가운데 우리가 마귀의 공격이 있더라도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고 이제 아무런 그런 마귀의 공격이 아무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면 굳이 전신갑주를 입을 필요도 없고 깨어서 기도할 필요도 없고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일어서는 것도 그렇게 성경에서 강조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이제 신학대학원 다닐 때 교육 전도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대학원 근처에 그 장로교회에서 교육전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한세대 신대원에 이제 재학 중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했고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다니고 있는데 이제 잠을 자는데 거의 매일 그 교회 사역하면서 거의 매일 이제 악몽을 꾸는 거예요. 악몽을 꾸는데 어떤 악몽을 꾸냐 하면 꿈에서 귀신이 나와서 <laughs> 막 이제 나타나고 또 누가 나를 죽이려고 이제 하는 저는 많이 쫓겨갖고 막 도망가는 꿈을 거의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은 꾸는 거죠. 거의 매일, 거의 매일 꿔서 아, 이거 왜 이러나 이제 되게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힘들고 괴로웠는데 그래서 좀 화가 나는 거예요. 왜 화가 나냐 하면 예수님을 믿고 또 그 당시에 순복음 신학생이었기 때문에 기도도 많이 했는데 <laughs> 그런데 자꾸만 이렇게 나의 의식과 상관없이 악몽을 꾸고 또 자고 나면 자는 것 같지도 않고 이러니까 참 어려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위해서 자기 전에 두렵기도 하고 하니까 한 20분 정도 <laughs> 경을 열심히 기도하고 잔 적도 있었는데요. 그 교회가 예배당이 이제 있다가 이제 그 지역이 군포 지역에 이제 신도시가 생겨났을 때 이제 도시를 밀고 이제 새롭게 다 정비해서 신도시를 만들었는데요. 그 종교 부지에 우리 담임 그 목사님께서 이제 교회를 지었는데 그 종교 부지가 밀었는 곳이 절간이었다고 합니다. 절을 밀고 종교 부지가 생겼는데 거기에 예배당을 이제 거기 종교 부지에 선택이 되셔서 예배당을 짓고 이제 목회를 하신 것이죠. 네. 그때 제가 실제적으로 느꼈습니다. 아, 악한 세력이 직접적으로 우리를 뭐 해하거나 그러지 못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꿈을 통해서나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우리를 공격하고 있구나, 이것이 실제이구나라는 것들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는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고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또 야고보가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순복하고 마귀를 대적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에 예수님을 향한 그 복음을 믿는 믿음에 대해 세 가지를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복음을 이제 믿고 받아들이는 그런 것만이 믿음의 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진심으로 복음을 믿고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라고 믿고 있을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였을지라도 그것으로 여러분의 삶이 이루어지기 원하고 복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원하시고 또 마귀를 대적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를 주님께서는 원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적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이것은 바울의 고백 중에 너무나 유명한 고백이죠. 근데 우리 10절 말씀은 여러분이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암송을 해서 날마다 삶이 곤고하고 또 일이 너무나 나에게 맡겨진 일이 큰 것 같을 때 저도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큰 위로를 받았는데요. 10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바울이 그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 대표적인 제자가 이제 우리 좀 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일 먼저 만났다라고 바울이 기록했던 제자가 누구였죠? 게바, 네, 베드로였죠. 수제자죠. 그 베드로도 사도행전의 전반부에 매우 비중 있게 이제 나오고 이제 사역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그 대예배 때 사도행전 강해를 해주십니다. 하는데 저희 하시청에서는 이제 다음 주면 이제 마지막 장 28장 이제 강해 설교를 이제 합니다. 하는데요. 그 제가 이제 28장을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 좀 더 이렇게 성경을 잘 봐야 되는 상황 가운데 사도행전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7장에 처음 등장합니다. 7장에서 언제 등장하냐 하면 스데반을 이제 돌로 쳐서 죽일 때 사람들이 이제 겉옷이 이제 길고 크니까 이제 돌로 제대로 던지려면 겉옷이 좀 불편하니까 이것을 던져서 이제 한 청년 앞으로 이게 던집니다. 그 청년, 너 청년 이 겉옷 어디에 가지 않게 잘 지켜라는 마음으로 던지는 거죠. 던지는데 그 겉옷을 맡은 자가 7장에 사도 바울, 사울이라고 나오죠. 사울이라는 청년이 이제 7장에서 등장하고요. 그리고 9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그때 사울이었죠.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큰 빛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회심하는 장면이 9장에서 나오고요. 또 13장부터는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성령께서 불러 시킨 일을 위해서 그들이 금식 가운데 또 안수하고 사울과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그래서 13장부터 바나바와 함께 이제 바울이 제1차 선교 여행을 떠나죠. 그리고 13장부터 28장까지 다 바울의 선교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그 28장과 총 28장 가운데 16장이 반틈 이상이죠. 16장이 바울의 선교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 중에 신약 성경이 총 27권인데요. 27권 중에서 13권을 바울이 기록했습니다. 거의 반틈을 기록했는 거죠. 한 사람이요. 이것처럼 바울은 그 10절 말씀처럼 다른 많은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음을 우리 성경으로 볼 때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 번 더 스크린을 봐주실까요? 우리 9절에서 10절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나는 사도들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하지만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어떤 표현일까요? 겸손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진정 바울의 고백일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인간의 생각으로는 사도 바울이 핍박도 했고 교회에 해를 많이 끼쳤으니까 정말 정말 놀라운 이제 사역도 많이 하고 위대한 사도가 되었는데도 그냥 겸양의 표현이겠지, 겸손의 표현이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건 정말 100% 자신의 진실된 고백입니다. 내가 많은 일을 했지만 다른 사도들보다, 하지만 그것이 나의 공로나 힘이나 지혜나 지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또 믿음 생활을 하고 할 때 가장 위험한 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직분을 받게 되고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또 목사가 되고 또 주의 교회 사역을 하면서 가장 무서운 게 뭘까요? 우리가 사업도 할 수 있고. 저도 그런 마음이 정말 시시때때로 저에게 다가오는데요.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것이 이제 어떤 일이 성과가 나면, 조그만 일이 성과가 나면, 그래, 나도 괜찮은 놈이야, <laughs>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마음의 욕심이, 아, 그래, 내가 이번에는 정말 선택을 잘했어, 혹은 이번에는 내가 그래 노력을 많이 했는 것 같아, 내가 해서 어떤 결과를 냈더라는 이 뿌듯함, 네, 이 뿌듯함을, 이게 달콤한 것이죠. 이것을 내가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이면 필경은 우리가 교만한 자가 되고 맙니다.
그렇다고 그 반대로 또 일이 잘못되면 또 남을 남 탓이라고 생각하죠. 그것도 교만의 일종인데요. 이렇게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그런 유혹이 있지만 이 유혹을 이제 우리가 이 유혹 가운데서 우리 승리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이 교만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 다윗이 고백했는데 시편 40편 우리 1절에서 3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선택을 할 때 1절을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라는 다윗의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들을 때, 아, 다윗이니까 그렇게 했죠. 우리의 삶은, 나의 삶은 지금 얼마나 바쁘고 지금 얼마나 선택할 것이 많고 얼마나 내가 감당해야 될 것이 많은데요. 얼마나 현대사회가 바쁘게 돌아가는데요. 내가 어떻게 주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지만 이때 다윗은 다윗만큼 궁급한 사람이 우리가 더 궁급한 사람이라고 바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것이 그 이스라엘 왕인 사울이 특공대를 몇천 명을 꾸려서 자기 자신을 죽이려고 온 이스라엘을 샅샅이 쫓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고백을 했는 것입니다. 다윗만큼 우리가 그 당시 다윗의 마음만큼 우리가 두려워하고 또 바쁘고 궁급한 상황이 되시는 우리 성도님은 아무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보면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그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항상 했던 것이 항상 주님께 물었습니다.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주님께 묻고 또 주님의 응답을 구하고 또 주님의 인도를 구하고 다윗이 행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우리의 선택이 아무리 옳고 바르고 확실한 것일지라도 우리가 틀릴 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겸손히 주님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와 기다림이 꼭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진정 바울처럼 우리가 다 해놓고 그냥 겸양의 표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은혜죠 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거짓된 겸손한 교만한 자의 고백이 아니라 진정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약간 빠르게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의 삶을 짜보면 다 복음의 믿음이요 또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또 이태원 발로 인해서 또 오늘 또 문자가 왔는데 <laughs> 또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또 이게 확진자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혜를 모아야 되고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라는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모시고 내가 은혜로 살고 있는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함으로 이 모든 어려움들을 우리나라 분들이 또 제천 분들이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